이재명 대통령은 이번 과기부 업무보고에서 공공기관의 연구 방식과 성과평가를 개편해달라 주문했다.
우리나라의 알앤디를 좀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는 건 잘 아시죠?
예.
핵심은 이 공공 영역의 알앤디는 두 가지 특성이 있잖아요. 예를 들면 돈 되는 연구, 성공 가능성이 높고 돈이 될 만한 연구는 그건 기업에서 다 할 거니까 우리가 그걸 할 필요는 없는 거죠. 기업이나 현장에서 하지 않는 거, 그러나 필요한 거, 단기적으로 성과가 안 내도 장기적으로 꼭 필요한 거, 이런 걸 하는 거잖아요.
소위 맞습니다. 인문사회까지 포함해서 저희들이.
예. 그런데 통계적으로 우리나라는 연구의 성공률이 너무 높다. 구십 퍼센트 넘는다고 그러는데 그게 좋은 게 아니잖아요.
예, 맞습니다.
안 해도 되는 게 했다는 얘기기도 하거든요. 하거든요. 그게 왜 그러냐 다 아시잖아요. 이건. 성과평가 방식 때문에 그렇죠.
맞습니다.
딱풀 하나 사는 거 이것도 막 영수증 해가지고 다 맨날 며칠 날 샀다고 입력하고 그거 말로 그런 거 하고 있어요. 그냥 믿고 맡기고. 다만 여기 이 그것도 믿고 맡기는 걸 악용하는 소수가 있잖아요.
네.
거긴 아주 랜덤으로 수시로 조사를 해가지고 걸리면 아예 연구에서 퇴출을 시켜버리는 거죠.
퇴출.
우리나라는 제재가 너무 약하고 모든 사람을 통제하는 경향이 있거든요. 이거 좀 근본적으로 통째로 바꿔야 된다, 이거를. 이게 제 생각인데 어떠세요?
예, 우리 대통령님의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알앤디로 전환하자라는 말씀에 에, 영국에는 굉장히 고무되어 있습니다.
네. 연구 과제를 결정하고 평가할 때 행정 편의적으로 하면 안 된다.
예, 맞습니다.
그 말이잖아요.
예.
근데 말은 그렇게 하는데 잘 안 되잖아요. 결국 원장이 중요하지, 원장이.
책임 소재, 예, 바꿔보겠습니다.
물론 원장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 대통령이죠.